안녕하세요. 명랑쌤입니다. 오늘은 냉이를 가지고 된장찌개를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냉이 향이 워낙 좋아서 다른 거 여러 가지 필요가 없어요. 냉이 넉넉히, 그 다음에 느타리버섯, 그 다음에 두부, 주재료 이렇게 세 가지 넣고서는 맛있는 찌개를 끓여 볼 거예요. 그러면 일단 육수를 먼저 끓여 볼게요. 육수는 저는 물 1500cc에 요거 한 조각 넣어가지고서는 한 25분에서 30분 정도 끓였어요. 그리고 냉이는 여러 번, 네다섯 번 이상 흙이 안 나올 때까지 깨끗이 씻어가지고 뿌리 쪽은 이렇게 비벼가면서 물에 담근 채로 이렇게 해서 헹궈주시면 되고요. 긴 거는 되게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잘라서 넣고 있습니다. 느타리버섯 가는 거는 그냥 쓰시고 굵은 것만 두세 등분으로 이렇게 가닥가닥 이렇게 해서 나눠서 찢어주시면 됩니다. 두부 납작납작하게 썰어주시면 되고요. 오늘의 주인공은 냉이니까 냉이를 좀 넉넉히 넣은 거예요. 그 다음에 파하고 고추가 들어갑니다. 윗대 부분만 저는 준비를 했는데 그냥 이렇게 전골형으로 어슷어슷 썰어서 들어갑니다. 청양고추, 풋고추 상관없고요. 약간 뒷맛이 깔끔한 매콤함이 조금 좋다 그러면 청양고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그냥 풋고추 해서 요거 넣어줄 거고요. 된장이 한 80g 정도, 저는 샘표 토장이라는 거를 썼는데 그래서 한 80g 정도 넣어도 얘가 짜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 집 된장이 짜다 그러면은 한 60g 정도? 이런 식으로 줄여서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간을 확인을 하실 때는 국간장이나 참치액으로 조절하시면 돼요. 저는 된장에다가 고추장을 한 큰술 정도 조금 넣었어요. 된장만 넣고 찌개를 끓이게 되면은 약간 짠맛도 짠맛이지만 약간 떫은 맛, 시큼한 맛 이런 맛이 나거든요. 떫거나 시큼하거나 이런 맛을 없애줄 맛술, 미림이거든요. 저는 요거를 조금 넣어줍니다. 한 큰술 정도. 모자란가는 참치에 한 큰술 정도 넣어주면 맞습니다. 다진 마늘이 2큰술 정도 들어가고요. 요게 좀 콩알이 살아있는 된장이거든요. 그래서 콩알이 살아있는 느낌이 싫으시면은 체에다가 이렇게 풀면서 넣어주세요. 근데 저는 콩알이 살아있는 느낌이 좋아서 따로 풀지는 않아요. 이렇게 해서 끓으면서 얘가 저절로 풀어지거든요.
얘가 끓기 시작하면은 이제 두부를 먼저 넣을게요. 이제 두부 넣고 끓으면 느타리, 냉이 이렇게 넣고서는 뚜껑을 잠시 덮고 5분 정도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하고 나서 중불 정도에서 5분 정도 끓었고요. 이제는 대파, 고추, 그다음에 다진 마늘 이렇게 해서 넣고서는 중불에서 2분 정도 뚜껑을 덮고 살짝 더 끓여줄 거예요. 완성이 됐습니다. 냉이 향이 너무 좋아요. 완성입니다.